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유월 칠일 어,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 각설하고 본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굳이 해당 영상을 시청하는 이유는 딱 하나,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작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제가 만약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의 시간은 그대로 낭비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가장 중요한 건 수익 인증이죠. 여러분들께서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저 졸부는요, 단 한 달 만에 이백칠십팔 퍼센트라는 수익 모두 돈 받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직접 연결해 드렸어요. 지난 영상에서 전부 낱낱이 공개해 드렸으니 꼭 깐깐하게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오월 말이죠. 제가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졸부의 정보방은요, 여러분들에게 일체 비용이나 신상 정보 따위를 절대로 요구하지 않아요. 그저 저의 시장 분석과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을 뿐이니 여러분들께서는 가볍게 입장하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제발 돈 내고 유료 코인 정보방 들어가셔서 실력도 없는 사람들에게 돈 날리시는 일 없으시길 바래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고 어, 핵심만 말씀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영상 시청하시고 큰 수익으로 연결해 가시길 바랍니다. 자, 마스크 코인 일봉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도록 제가 미리 추세선을 그려 놓았어요. 자, 졸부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벌써 이런 추세만 보시고도 아, 이건 기회다 하고 강하게 느끼셔야 됩니다. 어, 코인은 비단 추세든 거래량이든 거시경제 상황이든 그 어떤 정보든 간에 딱 하나만 보고 완벽하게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앞서 막 보여드린 대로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단 한 달 만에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거대한 수익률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현재 마스크 코인은 삼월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저점을 어떻게 됐죠? 상승시켜갔죠. 그리고 고점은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다는 건 아주 전형적인 상승 추세인 뭐죠? Ascending triangle이죠. 자, 이거와 같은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똑같죠? 이 해당 패턴은요, 점차 저점은 높여가되 고점은 유지해주면서 수렴의 끝으로 다가다가 결국 폭발적인 상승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상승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요, 마스크 코인은 시간이 오래 흘러도 사라지지 않을 코인이라고 생각해요. 그 어떤 코인으로도 대체될 수가 없겠다고 생각하는 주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만, 그럼에도 세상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라 예를 들어 십 년 후 마스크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되어 있을지는 확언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단순한 시장 경제 원리에 따라 당장 며칠 후에서 길어야 다음 달 정도의 상황 정도는 충분히 높은 확률로 추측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원리에 따라 제가 지난 오월 이십오일 영상에서 다루어 드렸던 리플코인 오월 이십오일 이후 상승해서 칠백이십 원까지 갔어요. 이런 게 실력이고 수익은 이렇게 이어나가는 겁니다. 다시 강조드리는데요. 어, 저 벼락부자 졸부는요, 일체의 비용을 요구하지 않고 언제든 편하게 소통방 들어오셔서 구경하시는 거 적극적으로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코인은요, 마스크 네트워크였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현 시점 현재 가격대로 편하게 오천 원이라도 매수해서 한번 지켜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